5월 13일 안산와 스타디움 축구 경기장에서 한국자유총연맹 안산시지회 주관으로 11회 민, 관, 군, 경 한마음체육대회가 열렸습니다. 한국자유총연맹 안산시청 단원 상록경찰서 51 보병사단 축구팀의 친선 경기로 대회를 진행했습니다.
많은 관계자분들이 애쓰셨습니다. 여러분들의 노력이 오늘은 더한층 뜻깊은 행사로 맞을 것 같습니다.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 모두를 환영합니다. 고맙습니다.
존경하는 이민근 안산시장님께서 안산 와스타디움에서 올해 봄에는 꼭 개최할 수 있도록 하겠다 이렇게 약속을 해주셨는데 그 약속 지켜주셔서 정말
몰라서도 코로나 때문에 사실 자유총연맹을 잘 이끌면서도 많은 행사를 못했던 박창강 전 지회장님도 오셨는데 그분께도 역시 영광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우리나라가 제대로 안보와 여러 가지 사회 안전망을 통해서 국민들이 걱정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이런 나라를 만들어야 되는데.
한번 더 하겠습니다. 민관군경!
제11회 민관군경 한마음대회에 참가한 우리 선수 일동은 진정한 스포츠맨십에 입각하여 규칙을 준수하며
앉아!